낮과 밤의 길이 구하는 문제 66번입니다. 자, 어느 날 낮의 길이는 12시간 15분 24초였습니다. 자, 이날 이제 질문이에요. 이날 낮의 길이는 밤의 길이보다 몇 분 몇 초가 더 깁니까? 자, 우리 하루는 12시간이 아니라 24시간이죠. 자, 밤과 낮을 더해서 우리가 24시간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낮의 길이가 일단 12시간을 넘었어요. 그러면 밤의 길이는 당연히 12시간보다 적겠죠. 낮의 길이가 조금 더 깁니다. 그래서 낮의 길이는 밤의 길이보다 몇 분 몇 초가 더 깁니까? 라고 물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낮의 길이는 나와 있으니까 밤의 길이를 생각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밤의 길이를 생각을 합니다. 밤의 길이는 어떻게 해요? 낮과 밤을 더해서 24시간이니까 24시간에서 낮의 길이를 빼주는 거죠. 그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밤의 길이를 구했으면 이제 두 번째는 낮의 길이에서 밤의 길이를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럼 천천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밤의 길이를 구하려면 24시간에서 낮의 길이 12시간 15분 24초를 뺍니다. 자, 그럼 빼주면, 자, 빼려고 보니까요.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자, 아무것도 없을 때는 24시간에서 여기가 23시간이 되고요. 60분이 오는데 또 초한테 또 줘야 되죠. 그럼 얘는 또 59분이 되고 여기는 60초가 옵니다. 이제 뺄셈 할 수 있죠. 자, 뺄셈을 하면 60초에서 24초를 빼면 얼마예요? 36초가 되겠죠. 그 다음에 59분에서 15분을 빼요. 그러면 9에서 5 빼니까 4가 되고 5에서 1 빼니까 또 4가 되죠. 여기는 또 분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 23에서 12를 빼주면 11이죠. 자, 그리고 친구들 조심해야 하는 거. 시간에서 시간을 빼주면 시간이죠. 이렇게. 아, 그래서 일단은 밤의 길이는 11시간 44분 36초가 되는구나. 자, 밤의 길이 찾았습니다. 자, 친구들 조심하세요. 밤의 길이까지만 딱 구해놓고 문제를 다 해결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 더 있죠. 낮의 길이에서 이제 밤의 길이를 빼야 낮의 길이가 도대체 얼마나 더 긴지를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낮의 길이에서 밤의 길이를 빼줍니다. 자, 그러면 낮의 길이에서 밤의 길이를 빼주는 식을 쓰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뺄셈 계산을 할게요. 자, 초길이 빼려고 보니까 24초에서 36초를 뺄 수가 없네요. 그러면 15분이 14분이 되고요. 여기는 60초가 이렇게 오겠죠. 자, 그럼 뺄셈 할 때도 60초랑 24초 더해서 36초를 빼도 되고요. 60초에서 36초를 뺀 다음에 다시 또 24초를 추가로 더해도 되겠죠. 선생님은 그냥 바로 둘이 더한 84초에서 36초를 빼도록 할게요. 자, 그럼 14에서 6 빼니까 8이죠. 그리고 7에서 3 빼니까 4가 되겠죠. 48초구나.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은 또 안 되는구나. 14분에서 44분을 뺄 수가 없구나. 그럼 여기는 11이 되고요. 여기 60 하고 또 오겠죠. 60분이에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둘이 더하면 74분이죠. 자, 74분에서 44분을 뺍니다. 그럼 이거 그냥 바로 30 나오죠. 30 하고 여기 단위 분 써주면 되죠. 여기 30. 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 이날 낮의 길이는 밤의 길이보다 30분 48초 더 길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정답은 30분 48초가 되는 겁니다. 우리 이 문제는요, 조금 계산 과정이 복잡하지는 않은데 두 번 계산을 해야 돼서 친구들 중간에 요것만 구하고 나서 다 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밤의 길이 구하고 이제 마지막에 질문하는 거, 낮의 길이에서 밤의 길이 빼는 거 꼭 빠뜨리지 않고 정확하게 하도록 합니다.